안녕하세요, 두발입니다. 아, 오늘 진짜 약간 로라이 같은 여자 라이더가 온다고 하는데요. 아, 어떤 라이더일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아, 제가 오늘 한번 맛있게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아, 왜 이제 오시는 거예요? 너무 늦게 왔네. 아, 해 지겠네. 이렇게 미인이 오셔가지고, 와, 한번 바라클라바를 벗기고 싶은 정도로 너무 예쁘신데요. 네네, 두발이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네네네. 아, 오늘 너무 예쁘신데, 여러분, 어떠세요? 와, 키가 너무 크신데, 제가 키가 2m거든요? 근데 키가 한 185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 농구 선수세요? 네, 키가 몇이세요?
키 168입니다. 170 조금 안 돼요.
와, 여러분, 키 170. 어우, 되게 장신 미녀신데, 아, 오늘 이렇게 그롬을 타고 오셨는데, 이 바이크, 너무 아기자기하고 예쁘신데, 아, 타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그롬 탄 지는 이제 1년 되어가고요.
네네.
총 바이크를 탄 지는 1년 조금 넘었습니다.
아, 1년 넘었어요?
네.
어떤 계기로 타게 되셨어요?
이제 저희 아버지께서도 바이크를 타시고 남자친구도 타고 하다 보니까.
네네. 아, 잠깐만요. 아, 남자친구 있다면 뭐 인터뷰 그냥 끄자. 아.
이 새끼 아무튼 입만.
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28살이고요.
와.
바이크를 탄 지 이제 1년 조금 넘어가는 바린이 박수지입니다. 안녕하세요.
네네네. 아, 오늘 너무 날씬하시고, 와, 여러분들, 열아.
그 나이도 그 먹을 만큼 먹은 양반이 어디서 그 개아리를 틀고 있어? 어?
네, 오늘 오토바이 타고 오셨는데, 기종이 뭐죠?
혼다의 MXX 그롬 125입니다.
아, 이게 약간 몽키보다 조금 더 큰 기종 아닌가요?
네네. 근데 그렇게까지 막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아, 네.
저 거의 대부분 순정 상태인데 여기 브레이크 조절식으로 되어 있는 거랑 그다음에 여기 이게 충전 포트랑 블랙박스 앞뒤 이것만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아, 네네, 레버. 네. 네네. 네. 와, 여러분, 역시 안전에 관련된 튜닝은 다 돼 있네. 블랙박스 다 돼 있고요. 와, 누가 갖다 박으면 안 되니까.
그쵸.
아, 네. 아, 생각보다, 아, 열선 그립 겨울에도 타시나 봐요.
아, 열선 그립. 열선 그립도 되어 있어요. 한겨울엔 아니어도 솔직히 안 돼 있으면 좀 춥잖아.
네.
2월까지는 좀 춥잖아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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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손이 시렵죠.
그래서 2월, 3월까지는 키고 타고 이제 4월, 5월부터는 안 키고 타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오토바이보다 오늘 워낙 또 이 드레서가 너무 또 이 왁구가 여러분 활발합니다. 네, 여기 잠깐 옆으로 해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한번 전체적인, 아, 네, 여러분 170입니다.
아,
170.
와, 오늘 한번 복장을 소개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가죽 자켓이 이건 protect가 들어가 있는 자켓인가요?
어, 아니요, 이거는 없는 자켓인데 멀리 나가는 거 아니고 그냥 근처 돌아다닐 때는 그냥 이런 자켓 가벼운 걸 보통 착용을 하고요.
네. 네. 네네네.
대신 바지는 무릎 보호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네. 거의 뭐 이게 끄시고 타시는 이 약간 라이더인데, 아, 그리고 부츠도 너무 예쁘세요, 오늘.
부츠는 그냥 일반 소가죽 캠퍼 부츠인데 이것도 따로 보호대 있거나 이런 거는 아니고 그래도 일반 운동화보다는 목 이렇게 올라오는 게 그래도 비교적 안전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부츠까지는 신어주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아, 네. 그리고 거기 장갑도 예사롭지 않은데, 장갑은,
지금 장갑은 일반 장갑은 보통 이렇게 보호대가 있는 걸 쓰고 있는데 이건 그냥 제 티셔츠
네. 네네. 이건 뭐예요? 아, 이게 티셔츠예요? 아, 네, 저는.
이렇게 되어 있는.
<laughs> 아, 이거, 아, 예, 여러분. 야, 이 PD 이거, 야, 카트에서. 아, 이거 타고 어디까지 가봤어요?
어, 진짜 가까운 곳밖에 많이 안 가겠는데 광주, 전주에서 이제 광주까지나 광주에서 이제 좀 그 밑으로 좀 뭐 화순이나 이런 쪽 밑에 돌기는 했는데 그렇게 많이 돌진 않았어요.
네네. 음, 음.
<laughs> 장거리는 잘 안 탑니다.
아, 1박으로 여행은 안 가시나요?
아, 보통 광주 많이 가는 것 같아요. 광주까지는.
아, 혼자요?
네네.
남자친구랑 안 가고?
네. <laughs>
아, 남자친구랑 1박을.
아유.
아, 저는 오늘 이 오토바이는 별로 안 보이고요. 우리 수지 씨만 보이는데, <laughs> 수지 씨는 하시는 일이 뭐예요?
저는 일반 의류 쇼핑몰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쇼핑몰에서 사장님이신가요?
아, 아니요. 그런 거 아니고 직원입니다.
아, 직원이에요?
말단 직원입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 왁구가 역시 그쪽 분야라 오토바이를 타면서 좋은 점이 뭐예요?
<laughs> 어, 일단은 좀 더 편하게 움직이기가 좀 편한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차 같은 경우에는 차 크기도 그렇고 좀, 아, 차를 끌고 나가야 된다라는 부담감이 있는데 오토바이는 주차라든지 이런 것도 좀 더 편하고.
네. 그래서 저는 이게 챙겨 입는 게 더 불편할 것 같은데. 저는 여러분 오토바이가 관심이 없습니다, 여러분.
아,
저는. <laughs> 아, 약간 편하다는 거.
네, 일단 편하고 일단 제가 타고 있는 게 125cc고 차체도 되게 작은 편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내 다니기에는 정말 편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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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장거리를 가는 것보다는 시내 도심 주행하기에는 이만한 게 없지 않을까.
지금 말투를 들어보니까 약간 지금 그 전라남도 필이 나는데 고향이 어디신가요?
고향이 전남 광주입니다.
광주 오메오메 광주. <laughs> 아, 광주. 아, 광주 한번 자랑 한번 해주세요. 광주 한번. 광주 뭐가 좋아요?
어, 광주,
광주 말투를 한번 시원하게 한번 갈겨주세요.
광주 솔직히 남도 음식이 최고입니다.
네. 아.
특히 광주 음식은 어딜 가든 다 맛있어요.
자, 열화로서 좋은 게 뭐가 있을까요? 나 열화로서 이런 게 좋더라. 없어요? 아니 뭐.
아, 근데 그건 있는 것 같아요. 혹시 제가 뭔가 길에서 나 또는 뭐 바이크 카페에서라든지 이럴 때 조금 제가 혼자서 뭘 못하고 있으면 좀 약간 발인이 도와주듯이 좀 고백이랑 타시는 분들 좀 바이크 오래 타신 분들이 좀 도와주신다든지 이런 거는 있는데 특별히 열화에서 좋은 거는 잘 <laughs> 아, 사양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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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제가 도와드리면 안 될까요?
아, 괜찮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그러면 오늘 이 바이크 말고 또 드림 바이크가 있어요. 어떤 바이크 타고 싶다.
정확하게 드림 바이크가 딱 정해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언젠가 타보고 싶다 하는 기종은 트라이엄프의 T120입니다.
네. T120. 와, 정말.
언젠가 미래에 <laughs> 한 번쯤은 타보고 싶은 것 중 하나입니다.
아. 자, 그럼 면허는 있어요?
이종 소형 있습니다.
오, 여러분, 열화인데도 이종소형 쉽지 않거든요. 아, 몇 번 만에 땄어요?
아,
아, 혹시 면허를 샀나요?
네, 샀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사는 게 좋아요.
<laughs>
이 점 꼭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언젠가 제가 좀 실력도 좀 늘고 바이크를 어느 정도 감당을 할 수 있는 그런 밸런스도 좀 갖추고 하다 보면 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이걸 조금 더 타고, 근데 125에서 1200cc로 가는 거 자체가 조금 무리일 것 같은데.
바로 가지는 않죠.
네네.
당연히 바이크를 많이 거쳐서 언젠가 이제 맨 마지막에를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를 거의 한 최대 1만 킬로까지는 타고 그 다음에 기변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당장 급하게 기변 생각은 없어요.
네네. 그럼 이걸 갖고 또 가고 싶은 여행지가 있다면? 광주 이런 데 말고 좀 멀리.
강릉이요.
강릉.
예. <laughs> 바다가 예뻐서.
아, 여기서 차로 가도 한 대여섯 시간 걸리는데?
그쵸. 사실 굉장히 먼 곳인데 그냥 천천히 이제 중간중간 경유해가면서 바다, 사실 바다가 그쪽 면이 제일 예쁘잖아요.
네. 네. 이쁘죠?
파랗고.
칠봉국도 쪽으로 해서 되게 예쁘죠?
그래서 그쪽으로 천천히 바다 보면서 달려보고 싶기는 해요.
아, 칠봉국도 가보셨어요?
아니요. 안 가봐서.
아, 아니,
또 말렸다.
너무 답정너야! 아, 오늘 이렇게 왁구가 여러분 너무 예쁜데, 오늘 왜 이렇게 가리고 오셨어요? 좀 이렇게 얼굴 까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지금 여기 가린 이유가 여기 뭐 큰 점이나 아니면 뭐 여기 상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면 뭐 눈이 이렇게 단추구멍 하다든가.
아유, 아유, 아닙니다. <laughs>
아, 오늘 여러분 첫 게스트인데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굉장히 좀 이 왁구 좀 신선하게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몸매 관리가 비결이 뭐예요?
아, 아, 안 되죠. 운동을 그래도 꾸준하게 하고 있는데 필라테스나 아니면 요가, 지금은 요가 하고 있습니다.
아, 어떤 운동이에요? 어떤 운동? 어떤 운동? 와, 바이크에다가 요가까지. 막 이거 막 발 이렇게 막 모가지 막 꺾고 이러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에요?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금 아니 막 여기 발 이렇게 막 이렇게 걸고 막 가랭이 막 이렇게 Y자로 막 이렇게 찢어지고 막 이러는 거 아니야?
아유.
아, 오늘 완전히 이렇게 되게 핏된 복장에다가 너무 날씬하신데 이렇게 안에 보정 속옷 입으셔가지고 딱 끓으면 이렇게 뱃살 이렇게 처지고 <laughs> 그러는 거 아니죠?
아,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오늘 이렇게 인터뷰 했는데 저는 마지막으로 좀 이렇게 벗어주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아, 그게 하이라이트인데.
혜영 오빠, 제가 그래서 이 오빠랑 안 한다 그랬잖아요. 아, 진짜. 갈래, 갈래.
어?
안녕히 계세요.
어? 아, 씨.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첫 게스트 나왔는데 내가 더 양아치다, 내 열화 중에서 내 바이크 완전 양카다, 이런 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자, 나오시면은 제가 맛깔나게 한번 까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 원하시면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고 개인적으로 욕은 하지 말아주세요. 알겠죠? 네, 여러분 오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첫 게스트 이렇게 인터뷰를 했는데 출연을 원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런 열화는 꼭 나와야 된다, 남자 라이더는 신청하지 마세요. 저는 남자 싫어합니다, 여러분. 네, 열화 나오고 싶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편에서 기회가 되면 <laughs> 또 찾아오겠습니다. 아, 씨발, 내가 안 한다고 했잖아. 아, 씨.